안녕하세요. 토끼네화분 토끼맘 인사드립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일요일 편안하게 잘 보내고 계셨죠? 날씨가 좋아서 여기저기 놀러 다니시는 분들이 꽤 많더라고요. 저도 잠시 시흥 쪽에 다녀왔는데 사람이 겁나게 많습니다. <laughs> 저는 잠시 다녀와서 또 이렇게 한번 영상 담아봅니다. 자, 오늘도 예쁜 화분 많이 많이 보여드릴게요. 자, 첫 번째로 보여드릴 아이는 명품 화분으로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요거 굉장히 예쁘죠? 아, 어쩜 이렇게 예쁠까? <laughs> 자, 사이즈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사이즈는 겉에서 거 11 나오죠? 높이는 12 나옵니다. 가격은 22,000원. 22,000원이죠. 요거 보십시오. 굉장히 예뻐요. 이렇게. 자, 여기도. 요거는 은방울꽃 같아요. 은방울꽃. 요거 이 꽃은 제가 이름 알았었는데 잃어버렸어. 제가 그 전에 야생화를 꽤 많이 <laughs> 가지고 놀았다고 했죠. 굉장히 예뻐요. 이렇게 두 개 하셔도 좋고, 요 색깔 같은 걸로 이렇게 하셔도 좋으시고 그렇습니다. 요 아이 딸랑 4개 남아 있습니다. 좋으신 언니화분 요거 저번에 못 갖고 하셨으면 요번에 한번 드려보십시오. 정말 멋지고 창심호도 좋으시고 다 이것저것 다 좋아요. 그러니까 요거 22,000원짜리니까 있을 때 한번 해보십시오. 자, 다음 보시겠습니다. 요번 아이는 예운분 귀요미예요. <laughs> 예운분 귀요미. 딱 요렇게 요 사이즈죠. 굉장히 작지는 않지만 그렇다고 크지도 않는 사이즈인데 하나의 그 소품에 들어가죠. 자, 사이즈는 5cm 나옵니다. 높이는 11 나와요. 11. 자, 요 아이는 가격이 얼마냐? 8,000원. 8,000원짜리입니다. 자, 색상은 이렇게 5가지 색상 있어요. 자, 이렇게 5가지 칼라 있으니까 칼라별로 이렇게 갖다가 심으셔도 되게 예쁠 것 같지 않아요? 자, 이 아이 많지는 않아요. 한 박스를 해봐야 뭐 <laughs> 몇 개 안 들어있어요. 그러니까 이것도 있을 때 해보십시오. 개당 8,000원짜리입니다. 자, 다음 보시겠습니다. 요번 아이도 예운분이죠. 예운분 사각. 자, 요거 사각이 8,000원짜리 있고 15,000원짜리 있고 20,000원, 30,000원 이렇게 다양하게 있죠. 근데 이 아이는 얼마냐? 15,000원짜리. 너무 예쁘네요. 15,000원짜리. 제가 8,000원짜리, 20,000원짜리, 30,000원짜리를 다 접해봤는데 요 15,000원짜리는 저도 오늘이 처음입니다. <laughs> 자, 새로운 게 너무 많아서. 자, 사이즈는 이렇게 나오죠? 높이는 10cm 나옵니다. 하고 여기 심기 딱 좋은 사이즈 같아요. 심기 딱 좋은 사이즈. 언니아분들 저기 베란다에 가지런히 놓으실 때 참 좋을 것 같아요. 자, 이 아이도 색상 이렇게 현재 있습니다. 이렇게 있으니까 처음에 주문하시는 이렇게 6개 주문하시는 분 요대로 드리겠습니다. 이 아이는 개당 얼마냐? 15,000원짜리. 자, 15,000원입니다. 요것도 <laughs> 많이 없습니다. 죄송합니다. 너무 딸려서 저도 물건을 많이 못 받아요. 그러니까 이것도 있을 때 하시면 좋겠죠? 자, 이번 아이는 담쟁이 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천천히 사이즈 한번 보실게요. 자, 여기는 좀 큰 아이죠? 야, 겉에서 거 13.5 나옵니다. 높이는 조금 배가 나와서 13 나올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담쟁이라고 써있죠? 이렇게 다리 3개 이렇게 있습니다. 살짝 구겨져 있고요. 이 아이는 11만원, 11만원입니다. 자, 그 옆에 가보겠습니다. 요거는 주전자처럼 생겼죠? 근데 사이즈 한번 보실게요. 사이즈는 요거는 8.5 나옵니다. 높이는 12 나옵니다. 이렇게. 이 아이는 55,000원입니다. 이 아이는 55,000원. 그렇습니다. 자, 다음 보시겠습니다. 이 아이는 3번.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살짝 위에가 타원으로 되어 있고요. 사이즈는 11 곱하기 8. 11 곱하기 8 나옵니다. 높이는 11 나오겠네요. 자, 이 아이는 65,000원. 굉장히 멋지죠? <laughs> 어떤 언니아분이 <laughs> 토끼네는 굉장히가 시그너처랍니다. <laughs> 자, 이렇게 4번입니다. 4번. 요거는 이 아이는 5만원. 자, 사이즈 보실게요. 11.5 나오죠? 자, 여기는 10 나옵니다. 높이는 9 나와요. 9. 이 아이는 5만원이죠? 5만원. 5만원이고요. 요 앞에 귀요미 있습니다. 이 아이는 자, 사이즈가 5.5 나옵니다. 높이는 9 나옵니다. 이렇게 이 아이는 5번. 이 아이는 얼마냐? 35,000원입니다. 35,000원. 굉장히 예쁘죠?
이렇게 보여드렸습니다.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1번은 11만원이고요. 2번은 55,000원입니다. 자, 여기를 와서 3번은 65,000원이고요. 4번은 50,000원입니다. 5번은 35,000원입니다. 자, 요거 다 모두 다 단품이에요. 하나씩밖에 없으니까 담쟁이 좋아하시는 분, 언니분께서는 얼른 들어오십시오. 자, 요번까지 담쟁이화분 보여드리겠습니다. <laughs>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한번 사이즈 보실게요. 자, 지금 보여드리는 건 6번입니다. 6번은 15 나옵니다. 15. 그리고 높이는 앞에가 살짝 낮아서 11 정도 나오겠어요. 그리고 자, 뒤에가 살짝 높아서 12 정도, 앞에가 10, 뒤에가 11 정도 나오겠네요. 자, 이렇게 고리 장식이 이렇게 있고요. 다리는 구비로 되어 있고 이렇게 있습니다. 자, 이 아이는 6번. 이 아이는 가격은 11만원입니다. 11만원. 자, 다음 보시겠습니다. 이번 아이는 7번. 7번입니다. 사이즈. 자, 사이즈는 13 나옵니다. 높이도 13 나오겠네요. 자, 이렇게. 이 아이는 이렇게 다리로 되어 있고요. 여기 장식이 여기 하나 있습니다. 그리고 살짝, 살짝 타원 같아요. 이렇게 있습니다. 이 아이는 7번. 이 아이도 가격은 같아요. 11만원. 11만원이다. 자, 여기까지 오늘은 여기까지 담쟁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보시겠습니다. 요거 도앤도 신상이잖아요. 도앤도 신상. <laughs> 가격과 사이즈 일단 보시기 전에 사과 말씀 한번 먼저 드려야 될 것 같아서요. 이 아이가 저는 15,000원짜리인 줄 알았거든요. <laughs> 근데 12,000원짜리랍니다. 제가 가격 미스를 했네요. 정말 죄송하고요. 저한테 이거 구매하신 언니분, 물론 제가 찾으려면 찾을 수 있겠지만 그래도 언니분들께서 <laughs> 저한테 문자 주시면 바로 환불 처리해 드리겠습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laughs> 어쨌든 간 제가 가격 미스했습니다. 자, 이 아이는 개당 12,000원짜리입니다. 사이즈 한번 보실게요. 겉에서 겉은 13 나옵니다. 높이는 10 나옵니다. 이 아이 12,000원이랍니다. 너무 괜찮죠? 사이즈 대비 진짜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15,000원짜리인 줄 알았는데 어머, 12,000원짜리라네요. <laughs> 오늘 오셔갖고 저한테 가격 미스했다고 말씀해 주셔서 알았어요. 진짜 몰랐거든요. 자, 이 아이는 개당 12,000원짜리입니다. 도앤도분이에요.
자, 다음 보시겠습니다. 요번 아이는 사각으로, 코사지 사각으로 된 높은 분. 자, 사이즈 한번 보시겠습니다. 사이즈는 10 나오죠. 높이는 17 나오네요. 17에서 조금 더, 18은 조금 안되게 나옵니다. 자, 10 나오죠. 자, 여기도 18 나옵니다. 자, 이렇게 코사지로 되어 있고요. 굉장히 예뻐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색상은 두 가지 칼라. 자, 요거는 나무를 표현한 것 같아요. 통나무. 이렇게 있습니다. 자, 두 개 있습니다. 이 아이는 개당 36,000원. 이 아이는 개당 36,000원짜리입니다. 딱 두 개 있습니다. 자, 다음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아이는 원통으로 된 코사지분. 이렇게 다리도 시원시원하고 꽃도 예쁘고 색상도 예쁘고 그렇습니다. 자, 요거는 크림 색깔 이렇게 두 개 놓으시면 예쁠 것 같고요. 그리고 뭐 흰색이 안 들어가도 이렇게 두 개 파란 색깔로 놔도 예쁠 것 같아요. 자, 이 아이는 앞에는 흰색이지만 뒤에는 이렇게 파란색 섞여 있습니다. 자, 보시고 사이즈 한번 보실게요. 사이즈는 다 같아요. 자, 사이즈는 8.9cm 조금 안 되게 나옵니다. 8.5. 자, 높이는 17 나옵니다. 자, 17 나오죠. 여기도 17 나오고 여기도 17 나옵니다. 이 아이들은 가격이 얼마냐? 개당 25,000원. 이 아이들은 개당 25,000원짜리입니다. 굉장히 예쁘죠? 이렇게 세트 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여기 옆에 파란 색깔로만 놔도 예쁠 것 같습니다. 자, 이 아이는 몇 개 없습니다. <laughs> 이 아이도 몇 개 없습니다. 자, 다음 보여드리겠습니다. 요번 아이는 도인도 원형이죠. 도인도 원형. 뭘 심어도 정말 예쁘고 진짜 소화를 다 잘 할 수 있는 그 원형이거든요. 근데 이거는 색상을 정말 랜덤으로 갑니다. 제가 뭐 누구는 좋고 누구는 아니고 그건 없습니다. 그냥 빨간색 원색도 없고요. 노란 색깔도 없어요. 자, 여기에서 뭐 색상 요 겨자가 빠지면 요것도 안 들어갈 수도 있고요. 흰색이 빠지면 흰색이 안 들어갈 수도 있어요. 근데 수량도 몇 개 없습니다. <laughs> 요건 그냥 랜덤으로, 정말 랜덤이에요. <laughs> 랜덤으로 갑니다. 이 아이는 개당 12,000원짜리. 12,000원짜리입니다. 진짜 수량 없습니다. 자, 다음 보여드리겠습니다. 정말 근사한 분이죠. 오죽하면 제가 명품이라고 했겠습니까? 자, <laughs> 정말 멋진 아이. <laughs> 대품 한번 목대 있는 거 심어 보십시오. 정말 끝내줍니다. 이렇게 나무가 너무너무 디테일하게 표현을 잘 하셔갖고, 야, 보는 순간 진짜 <laughs> 푹 빠집니다. <laughs> 매력에 빠져 보십시오. 자, 이렇게 멋져요. 진짜 멋진 아이입니다. 자, 사이즈는 13 나옵니다. 13. 높이는 상당히 높죠. 28, 29 나오면은 상당히 높은 거죠. 자, 이렇게 큰 아이입니다. 그냥 대품 한번 멋진 거, 진짜 수형 멋진 거 심어 보십시오. 진짜 끝내줄 겁니다. 이 아이 개당 8만원씩 드릴게요. 몇 개 없습니다. 자, 8만원씩 드리겠습니다. 요거는 다 단품이에요. 자, 있을 때 있을 때 해보십시오. 자, 다음 보여드리겠습니다. 요번 아이는 그 해랑화분이라고 아시는 분은 아마 아실 거예요. 이렇게 굉장히 멋진 그 자연스러운 그 화분인데요. 저는 딱 두 개 남아 있어요. 그래서 좀 싸게 드릴게요. 자, 사이즈는 위에가 다 어떻게 모양이 달라서 이렇게 하면 9 나오고요. 이렇게 하면 8 나오고 그렇습니다. 높이는 11 나옵니다. 요게 7만원짜리였거든요. 근데 이 아이 그냥 6만원에 드리겠습니다. 이 아이 6만원 드립니다. 딸랑 하나 있습니다. 요 옆에 아이 진짜 멋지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 아이 한번 사이즈 볼게요. 이 아이는 이렇게 놔도 되고 이렇게 놔도 되고 그렇습니다. 근데 이렇게 놓는 게 더 예쁠 것 같아요. 저는. 자, 사이즈. 자, 9 나오죠? 7 나오죠? 높이는 이렇게 재기가 좋으니까 높이는 9 나옵니다. 자, 높이는 9 나옵니다. 이 아이는 얼마냐? 79,000원인데 이 아이는 7만원에 드릴게요. 7만원에 드리고 이 아이는 6만원에 드리겠습니다. 자, 요거 딸랑 두 개 있습니다. 이게 어디 거냐? 해랑. 해랑 화분입니다. 해랑 한번 쳐보십시오. 굉장히 비쌉니다. 자, 저는 <laughs> 이것저것 많이 팔다 보니 남아 있어서 이렇게 두 개 남아 있어서 가격 많이 인하했습니다. 자, 마지막 영상이 되겠습니다. 이번 아이는 양이분 15,000원짜리 모아놨어요. 양이분 15,000원짜리 모아놨으니까 사이즈는 거의 다 15,000원짜리 비슷비슷하다는 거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죠. 자, 사이즈 한번 몇 개 재보겠습니다. 자, 여기 8번하고 9번은 진사인데, 자, 10 나오죠? 자, 여기 11.5 나옵니다. 자, 10, 11 나오죠? 이렇게 입구는 10에서 11.5, 11 이렇게 나오고요. 높이는 11, 높이는 11 이렇게 나옵니다. 자, 요거는 살짝 높아도 10 나오네요. 그리고 높이는 11.5 나옵니다. 자, 그리고 요거는 사각이고 좀 넓은 아이인데 한번 볼까요?
자, 요건 12가 나오네요. 높이는 11 나옵니다. 옆에 거는 12 나오죠? 자, 높이는 10 나옵니다. 자, 요렇게 지름이 10에서 11.5, 12 이렇게 나오는 아이가 다 15,000원짜리예요. 자, 여기서 스티커 번호와 얼굴 자세하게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8번하고 9번은 진사죠. 이렇게 예쁩니다. 굉장히 예쁘죠. 제가 이렇게 진사 <laughs> 세트 <laughs> 자, 10번하고 11번 세트. <laughs> 아, 진짜. 자, 여기.